배달 12시간 14시간 타고 집에 들어오면은 특유의 피곤함이 있어요. 머리 위쪽부터 갑자기 피곤이 몰려오는 스르륵 잠들 때가 많아요. 비가 올 때는 배달료 단가가 조금 높은 편이라서 그 우천 대비를 하고 12시간 정도 탔거든요. 현존하는 모든 우의가 한 달에서 세 달 정도 쓰면은 무조건 물이 새거든요. 우비를 입는다고 비가 안 맞는 게 아니에요. 결국엔 어차피 비가 새서 그냥 옷을 여러 벌을 챙겨가곤 합니다. 저렇게 우의를 입고 장화를 신고 그 상태에서 우의가 위로 가게 한 다음에 장화를 덮어버려요. 테이프가 뜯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출근 전에 해갖고 가면 6시간에서 7시간 정도 버티는 것 같고, 저렇게 방 안에 말려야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 서큘레이터나 선풍기로 통풍을 계속 계속 해줘야 잘 마르고 냄새가 안 나요. 제품 있고, 이거는 지금 제가 쓰고 있는데 이건 해외 직구한 거예요. 뒷판은 짱짱한데 여기 비닐막도 있어요. 뒷판은 짱짱한데 이 앞에가 이것도 소리 들어보시면 요 상태라서 그 주방용 비닐 여러 종류 있잖아요. 그런 거를 모양 잘라다가 뭐 테이프 감고 막 그렇게 했는데, 이 케이스가 그러니까 방수에 대한 걱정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당일날 그 배달 금액에서 완전히 차이가 나거든요. 처음에 그냥 다니다가 쿠션하고 막 인형하고 막 들고 다니면서 모양 맞추고 안 흔들리게 하려고 하니까 이거 한번 써보시면 쿠션으로 못 돌아가. 아예 처음부터 이런 자석거치대를 준비하시거나. 안녕하세요, 성남라이더입니다. 11월 5일 일요일에 비가 좀 왔는데, 비가 올 때는 배달료 단가가 조금 높은 편이라서 그 우천 대비를 하고 12시간 정도 탔거든요. 그래서 복귀할 때 배달 라이더 분들이 어떻게 하는지, 저는 이런 장비들을 쓰고 이런 옷가지를 준비하고 나가고 들어옵니다. 저기 아침에 쌀쌀해서 패딩을 입고 갔었는데 12시쯤 되니까 날이 점점 더워져 가지고 잠바를 패딩을 벗고 다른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그 손 장갑은 저 반장갑인데 그 오토바이 스로틀을 당기다 보면 그게 무늬가 민무늬가 될 정도로 손이 쓸리거든요. 그래서 장갑을 필히 껴야 돼서 손가락을 좀 자유롭게 쓰고 대신에 손바닥은 좀 긁히지 않기 위해서 반장갑을 끼고 다닙니다. 우비는 저걸 쓰고 있는데 해외 직구한 거예요. 그냥 현존하는 모든 우의가 한 달에서 세 달 정도 쓰면은 무조건 물이 새거든요. 우비를 입는다고 비가 안 맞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주자주 가는 게 좋은데 결국엔 어차피 비가 새서 그냥 옷을 여러 벌을 챙겨 가곤 합니다. 요새 또 날씨가 쌀쌀해서 비를 맞은 상태로 주행하다 보면 으슬으슬해서 조끼도 벗어났고, 바지 우의는 반장화를 지금 쓰고 있는데 되게 가벼워요. 저렇게 테이프를 붙여놓고 쓰고 있는데 지금 우의도 장시간 타다 보면 비가 장화 안으로 스며들어서 저는 제 나름대로 대처한 게 저렇게 우의를 입고 장화를 신고 그 상태에서 우의가 위로 가게 한 다음에 장화를 덮어버려요. 테이프로, 투명 테이프로 여러 번 감아야 되거든요. 테이프가 뜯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출근 전에 해갖고 가면 6시간에서 7시간 정도 버티는 것 같고 결국엔 3개 나는데 이렇게 안 하는 것보단 훨씬 나으니까 이렇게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날씨도 쌀쌀해가지고 내복도 바지 쪽은 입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계속 벗고 저 윗도리도 벗었고 내복도 벗었고 저 아대를 끼고 다니는데 손목 무리가 많이 와요. 그래서 저렇게 끼고 다니고 아대를 미리미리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장화가 좀 물이 스며들었는지 습기가 찼는지 저렇게 발이 퉁퉁 벗고 장화 저 두 짝 신고 다니고, 배달 12시간 막 14시간 타고 집에 들어오면은 특유의 피곤함이 있어요. 그 어떻게 표현이 안 되는데 머리 위쪽부터 갑자기 막 피곤이 몰려오는 스르륵 잠들 때가 많아요. 팁을 말씀드리면 뭔가 비에 젖었을 때 저렇게 방 안에 말려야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 서큘레이터나 선풍기로 통풍을 계속 계속 해줘야 잘 마르고 냄새도 안 나요. 헬멧, 장화, 조끼, 우의, 그리고 배달통 케이스에 자석 거치대는 이런 제품들을 쓰고 있는데 이거는 좀 쓴 지 오래됐어요.
보온 커버를 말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보면 이게 얇은 투명막인데 이게 물때도 끼고 해서 이게 잘 보이지 않거든요. 이렇게 해서 말랑말랑해요. 내구도가 좋진 않은데 이게 투명 요새는 이게 교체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되는 제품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제품이 있고, 이거는 지금 제가 쓰고 있는데 이건 해외 직구한 거예요. 근데 쿠팡에서 직수입해서 팔고 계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뒷판은 짱짱한데 여기 비닐막도 있어요. 뒷판은 짱짱한데 이 앞에가 이것도 소리 들어보시면 요 상태라서 이것도 좀 교체가 되면 좋은데 이게 아예 완전히 붙여놔서 요런 상태고, 저도 처음에는 이런 비닐을 씌워서 다녔거든요. 그 주방용 비닐 여러 종류 있잖아요. 그런 거를 모양 잘라다가 뭐 테이프 감고 막 그렇게 했는데 비가 새는 경우도 있고 해서 그런 걸 막 충전이 안 되고 신경 쓰니까 오히려 배달을 더 못하고 해서 이게 이렇게 케이스를 구매하게 됐고, 다른 유튜버 분들이 또 추천하는 게 무선 충전 거치대가 있대요. 그래서 무선 충전을 하면서 이거를 덮으면 된다고는 하는데 저는 그렇게는 안 써봤고, 지금 당장 제 오토바이에 달려있는 게 유선 충전이라서 이렇게 돼 있고 이걸 씁니다. 이 케이스가 그러니까 방수에 대한 걱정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당일날 그 배달 금액에서 완전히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우천 대비 장비를 유선이든 무선이든 그냥 비닐이든 아니면 보조 배터리를 충전해서 연결해서 쓰시던 우천 대비를 꼭 하셔야 돈을 더 벌고 못 벌고가 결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꼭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런 물건들은 쿠팡 구매 링크는 하단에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석 거치대를 쓰고 있는데 처음에 그냥 다니다가 쿠션하고 막 인형하고 막 들고 다니면서 모양 맞추고 안 흔들리게 하려고 하니까 그게 너무 시간이 걸려가지고 요거를 해외 직구했거든요. 근데 이 제품도 쿠팡에 직수입해서 팔고 계신 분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쿠팡 구매 링크는 남겨드리도록 할 거고, 이게 장점이 모든 종류의 음식하고 모양 형태를 다 커버할 수 있는, 만약에 비닐이 이렇게 있어요. 이걸 이렇게 여기가 벽이죠. 케이스예요. 케이스 있다고 생각해요. 여기 딱 막아놓고 하면 이게 안 흔들려요. 굉장히 안정감 있고 모양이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또 이렇게 막아도 되고, 이 코카콜라랑 음료수 많잖아요. 펩시콜라 이런 것도 여기다가 벽에다가 이렇게 딱 해놓고 하면 돼요. 근데 이걸 또 얘는 너무 무거우니까 한 개만 하면 또 이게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씁니다. 이렇게 하면 어지간한 충격에는 넘어가지 않는 이 상태도 해도 되고, 저는 또 비 올 때 에어건 들고 다니고 음료수하고 물하고 더 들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 위쪽 구석에다가 이렇게 놓고 제 물건을 따로 이렇게 놓는, 이렇게 가볍게 꺼낼 수 있는 물건들을 여기다 넣으면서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요새 배민이 3건씩 줄 때가 있는데 알뜰 배달이, 그때는 이걸 빼서 구석에다 이렇게 얹어놓고 배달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자석 거치대가 지금 많은 분들이 이런 제품으로 교체하고 있는데 플라스틱도 있어요. 그래서 조립식이 있게 하는데 일단 배달을 좀 오래 하실 생각이시면 이 철판이 이렇게 좀 무겁긴 한데 얘랑 이렇게 세트 4개가 저는 가장 적당하고 3개는 너무 부족해요. 3개 이하는 좀 부족하고 4개 정도를 준비하셔서 이게 하디 100리터 들어가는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저는 딱 맞춰가지고 해외 직구했는데 제가 쓰고 한 5, 6개월 정도 있다가 이걸 직접 직수입해서 팔고 계신 분이 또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쿠팡 구매 링크는 본문이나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써보시면 쿠션으로 못 돌아가. 아예 처음부터 이런 자석 거치대를 준비하시거나 처음부터 구매하셔야지 이게 중복 구매가 없어. 나중에 또 후회가 없으니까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안나무복하시고 비오는날 어떻게 안 나갈 수 없잖아요. 위험은 하지만 그래서 생계를 위해서는 뭐 나가야죠. 뭐 저도 우천에는 꼭 나가도록 하고 있으니까 안전운전 하시면서 뭐 좀 돈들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 성남에서 태어나서 성남에서 자라왔고 현재는 여기서 배달을 하고 있으니까 성남에 있는 곳곳을 영상으로 기록을 해서 배달하면서 있었던 일화들을 보여주는 그런 채널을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제 인생과 삶이 담겨있는 채널이 될 것 같습니다. 공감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잠깐 시간 내시어 댓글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성남라이더였습니다.